안녕하세요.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원주 혁신도시에 위치한 상가입니다. 현재 사무실로 임대된 상가 매물입니다. 매일매일 새로운 매물이 업로드되는 키움부동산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본 건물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용 면적 칠십일 점 오삼칠 제곱미터, 분양면적 백십이 점 일구 제곱미터, 전용율 육십삼 점 칠육 퍼센트, 매매가 일억 오천이백만 원, 현재 보증금 오백만 원, 월세 육십만 원으로 사무실로 임대 중입니다. 원주 혁신도시의 공동주택세대 수는 약 만 천오백 세대입니다. 매물 뒤로 건강보험공단과 한국관광공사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으며 그 밖에도 혁신도시에는 열다섯 개의 공공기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로 인해 든든한 배후 수요가 풍부한 도시입니다. 구도심 인구 전입 비율 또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. 상가점포 앞으로 팔 미터 보행로가 있어 노출 및 접근성이 좋습니다. 육십삼 점 칠육 퍼센트의 높은 전용률을 자랑하는 일 층 상가 매물입니다.
혁신도시 제일풍경채 센텀포레 천이백십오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입주가 진행되면 추후 상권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혁신도시의 상가를 저렴하게 매수할 기회입니다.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.